<laughs> 안녕하세요, 에덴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요, Go to bed 라는 잠자리에 드는 것에 관한 짧은 공포 게임이라고 합니다. 어, 이름에서도 보다시피 Go to bed, 이제 자러 가자는 거죠. 그래서 한번 앞에 연기를 좀 해봤고요. 이제 진짜 게임 속에서 자러 가볼까요? Let's go! 어, Situation 일, Subject A, 어, 상황 일, Go to bed. 바로 자면 되는 거겠죠? Go to bed라고 나왔으니까. 어, 다른 건 안 하냐? 어, 뭐야, 열리네? 불 켜고 자? 그냥 자는 거야? 자도 돼? 어, 어 됐다. 어, 뭐야? 뭐야? 현관문을 잠갔냐는데? 현관문 안 잠그지 않았냐? 어, 안 잠갔다고 합시다. 아닌가? 내가 잠갔다고 하면 잠기는 거고 안 잠갔다고 하면 안 잠기는 거야? 어? 누구세요? 어? 예? 아니 뭐? <laughs> 아, 잠갔다고 했어야 되는 건가? 아, 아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잠그러 갑시다. 내가 봤을 땐 안 잠갔을 가능성이 있거든요? 현관문이 어디야 근데? 여긴가? 아, 오, 아, 잠궈야 되는 거구나. 여기도 잠궈야 될 것 같은데. 그렇지, 그렇지. 자, 다음. 이건 뭐야? 홈 보안 시스템이라는 것 같은데. 근데 내가 봤을 때 그럼 지금 다 잠그고 자면은 절대 아무것도 못 쳐들어오겠는데? 음. 바로 잡시다. 이제 못 들어오지. 예. 네, 현관문 잠가죠, 이번에는. 네, 잠갔습니다. 야, 너무 이 밤에 뭐 하는 거야? 어, 윈도우 닫았죠? 네, 닫았습니다. 야, 근데 무섭다. 내가 아무리 잠그고 다 닫고 했다지만, 어, 이거 홈 시큐리티도 했죠? 좋아요. 네? 아니, 의미가 없잖아요. <laughs> 칼을 숨겼냐고? 아, 숨겼다고 거짓말 쳐볼까? 네, 숨겼어요. 어? 드, 들켰니? 아, 오지 마세요. 진짜. 아! <laughs> 홈 시큐리티 하고? 아니, 근데 홈 시큐리티 왜 있는 거야? 저거 문 부수고 들어올 거면은. 칼. 칼 숨겨. 여기 있다. 칼 숨기고 또 뭐 클릭되는 거 있나?
옷장. 어, 다 된 거 같죠? 더 이상 진짜 야, 여기서 뭐 뭐가 더 있겠어. 어? 혹시 여기 뭐 숨겨져 있나? 없어. 잡시다. 자자, 완벽해. 이젠 진짜 실패할 그 건덕지가 없다. 어거지로라도 진짜 꺼내지 않는 이상. 오케이, 잠갔죠? 음, 닫았습니다. 오케이, 집 보안. 의미 없는 집 보안. <laughs> 아니, 부수고 들어와 그냥. 예, 칼 숨겼죠? 어, 야, 경찰 왔다. 아, 이렇게 야, 시간만 뻐기면 되는 거네. 아, well done. 좋아요. 다음으로 넘어갑시다. 어, 시츄에이션 투. 아니, 근데 아무리 내가 다 숨겼다곤 하지만 일단 집으로 들어왔는데 그냥 나 덮쳐도 되는 거 아니야? 생각보다 되게 착한, 착한? 생각보다 되게 멍청한 범인이네. 오케이, 이번에도 다 똑같이 하면 되겠죠? 창문 닫고, 여기 닫고, 잠그고. 근데 이게 어떤 거는 이번에는 안 잠가야 되고 막 그런 거 있을 수도 있어. 좀 다르게. 여기 또 뭐야? 뭐지? 불안하게 된 건가? 나 다 한 거 같은데? 아, 여기도 있다. 칼, 칼, 칼. 이렇게 한 번 하니까 보이네. 나 숨길 거 다 숨겼어. 일단 위험한 것들은 다 숨겼고, 여기로 들어왔을 때 뭔가 나를 위협할 만한 거 없어. 자, go to bed. 어, 집이 안전하네. 어, 어, no가 retry래. 나 안전해. 난 할 거 다 했어. 정말인가요? 했다니까요. 불안해. Good! 어, 뭐야? 아니, 뭐야? 왜 이렇게 쉬워, 두 번째? 어? 어? 여기가 어디지? 내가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? 뭐야, 내가 모르는 곳에 와 있나 봐. 나 납치당했는데? 어, 어, 나 소름 돋아. 잠깐만, 나 무서워. 아, 이거 뭐야, 이 목줄 뭐야. 후레쉬 같은 거 안 주나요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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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돼지지? 사람 아니지? 어, 뭐 있다 여기. 아, 뼈. 어, 시체. 다 있을 거 다, 아, 있을 거 다 있대. 뭐가 많네. 근데 아까 전에 점점 쓰레기가 많아졌던 거 보면, 어, 뭐야? 괜찮으세요? 범인이신가? 아까 범인이랑 좀 외형이 비슷한데? 머리가 대머리인 것도 그렇고. 어, 열쇠다. 어, 노래가 왜 멈췄지?
잠깐만, 시체 아직 있나? 야, 없어졌다. 아, 죽은 척 한 거야 설마? 범인이 맞았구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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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아니고. 어, 어, 아이씨, 똑같은 거 보고 자꾸 놀라. 계세요? 어, 나가는 길이다. 뭐야? 어? 여기 아까 우리 집 아니야? 헐, 잠겼대. 내가 잠궈서 못 나가는 거야 지금? 아, 두 번째 날에 이걸 잠그지 말고 그냥 말로만 안전하다고 했어야 됐나봐. 지금 다 막혀있어 지금 사방이. 홈 시큐리티. 어, 활성화 돼 있대. 뭔가로 잘라야 된다는데? 칼? 이번에 칼 봐야 되나 그러면? 어. 아니 뭐 근데 다 지금 의미 없는 거 아니야? 어, 뭐야? 여기서 나갈 수 없대. 다시 내려가야 되는 거 같은데? 어! 너는 왜 침대에 없냐고? 아, 뭐야! 아! 어, 끝나... 끝이야? <laughs> 리슨. 아, 잠깐만. 나 궁금해졌어. 안 잠그고 만약에 내려가면 어떻게 되나? 한번 봅시다. 이번에 다 열어놓고 다닙시다. 야, 그래도 칼은 숨기자. 아닌가? 아예 아무것도 안 해야 되나? 아예 아무것도 안 해볼까? 해보자. 오케이. 아, 맞네. 아, 내가 여기서 안 잠궈야 되네. 그럼 엔딩이 두 가지 거구나. 그래, 아까 이 시체 사라졌잖아. 이 자식 죽은 척 한 거였어. 여기서 여기다. 나 나가, 나갈 수 있잖아. 보자. 어, 창문. 창문부터. 어, 열려있어. 난 나갈 수 있어. 아, 이렇게 이 게임은 여기서 끝인 것 같네요. 엔딩이 딱 두 개밖에 없었네. 어, 근데 생각보다 화면이 깜깜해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소름 돋아, 게임이. 그리고 아까 그 돼지 그 정육점 마냥 그런 식으로 걸어놓은 게 너무 소름 돋았고 깜짝 놀랐습니다. 아무튼 어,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제 진짜 Go to bed 하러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